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6장 1절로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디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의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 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자, 엘리바스가 이제 계속하여서 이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엊그저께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마치 자기가 뭐 깨달은 엄청난 비밀인 것처럼 이게 뭐 자기의 지혜를 이야기하지만 그거는 전혀 새로운 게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평범한 규칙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의 이런 첫 번째 반응은 그와 같은 것들을 나도 아주 많이 들었다. 나도 아주 많이 들어봤다입니다.
욥은 이 엘리바스뿐만 아니라 세 명의 친구들 모두 2절 그 뒤에 나오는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라고 그들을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위로가 고난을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더 가중시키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엘리바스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고통이 악인에게 주어진다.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뇌물을 받는 것과 같은 악행을 저지른 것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그러한 엘리바스의 말에 욥이 지금 반박하는 겁니다. 지금 욥이 도전하고 또 반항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하는 게 아니라 이 엘리바스와 그의 친구들에 대해서 그렇게 도전하고 그들의 신학에 대해서 너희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이다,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빌닷이 욥의 말을 거센 바람 또는 뜨거운 동풍 같다라고 비난한 자기들의 친구들에 대해서도 욥은 너희들의 말이야말로 그런 바람의 말이다. 잠깐 왔다 스쳐지는 말이지 그게 어떤 영향력 있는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라고 오늘 3절에도 보면 헛된 말이 어디 끝이 있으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욥은 그 친구들에게 잘못을 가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3절에 보면 너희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너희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올 정도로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못된 짓을, 잘못된 일을 그렇게 자극을 했는가 이겁니다. 욥의 말은 단순히 나는 너무 고통스럽다. 이 고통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런데 나는 이런 징벌을 받을 만한 잘못을 하지 않았다라고 계속해서 일관되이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말도 친구들을 향해서 겨냥한 말은 아니지만 죄 없는 자에게 고난이 임할 수 있다라는 이 욥의 주장은 바로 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떤 신학, 규범적인 지혜, 곧 인과응보의 원칙에 대해서 그 근본적인 것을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라고 하면서 욥도 만일 내가 너희들의 위치에 있었다면 너희들이 한 것과 같은 그럴듯한 말로 그렇게 고통을 받는 자에게 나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2차 가해를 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머리를 흔들다라는 그런 표현은 그러니까 조롱하는 것, 경멸하는 것, 요런 꾸짖는 그런 의미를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잔소리를 하면서 우리도 막 머리를 아유 하면서 왜 이렇게 고개를 흔들잖아요. 그런 표현입니다. 얼마나 경멸스러운 그런 마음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만약 지금 친구들이 욥의 처지에 있었더라면 지금 하고 있는 말과 행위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 욥의 마음을 공감하지도 못하고 그저 자기들의 위치에서 그대로 서 있으면서 욥을 지금 바라만 보고 있고, 그래서 욥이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너희가 고통을 당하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입장이라면 5절의 말씀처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너희 입술의 위로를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라고 하면서 두려워하는 자를 굳게 잡아주고 또 고통받는 자의 마음을 내가 위로해 줬을 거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설 두 번째 단락 보도록 합니다. 1절로 5절입니다. 엘리바스와 친구들은 자신들의 말이 욥을 위한 위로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욥은 그 모든 말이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조롱과 경멸을 담아 머리를 흔드는 일이고 그들의 말은 입술로만 하는 위로이기에 공허한 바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욥은 그들이 만일 자신의 처지에 있다면 그렇게까지 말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최소한의 위로나 격려는 있어야 할 것이 아니냐고 합니다. 우리는 위로자입니까? 위해자입니까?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고난받는 이웃을 지탱해주고 있습니까? 입니다. 우리는 위로자입니까? 또 위해자입니까? 이 말처럼 같은 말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르는 것처럼 종이 한 장 차이로 우리 또한 위로자가 될 수 있고 또 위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서로 간에 조심하고 또 공감해 주면서 진심을 담아 다가간다면 상대방도 이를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6절의 말씀은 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자기의 심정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아무리 말로 표현해도 이 고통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그 고통이 저절로 사라질까? 말을 해도 말을 하지 않아도 괴로움은 여전하다, 이 말이지요. 자, 이 부분 6절에 대한 해설 우리 세 번째 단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무슨 말을 해도 줄지 않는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한 번이라도 대답해 주실 것 같은데 끝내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다는 마음이 담긴 말입니다. 친구들과의 대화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과의 대화도 진전이 없지만 그래도 욥의 선택은 하나님입니다. 원망하고 탄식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그 앞에서 답을 얻으려는 욥은 진정 믿음의 사람입니다. 원망하고 탄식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그 앞으로 나아가는 끈질김이 바로 믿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음, 어떻게 보면 믿음의 가장 귀한 속성 중에 하나가 인내하는 것, 그리고 꾸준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욥과 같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그렇게 꾸준하게 떠나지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태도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7절로 16절을 함께 쭉 보면 이 내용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탄식이라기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탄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욥의 이러한 항변은 친구들을 향한 것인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것이고 또한 욥기를 보고 있는 우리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욥은 친구들 혹은 우리들에게 자기에게 고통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지금 하신 일이라는 것을 계속하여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친구들이 주장하듯이 욥의 악한 행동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겁니다. 같은 의미를 다른 어떤 어휘를 가지고 반복해서 표현하는 것을 통하여서 욥이 지금 자기가 지금 현재 처한 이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를 계속해서 지금 알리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 욥을 가르치려 하고 바꾸려고 하는 이 친구들의 말 속에 거기에 빠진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친구들은 욥이 얼마만큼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관심이 없어졌어요. 친구들의 관심은 지금 욥이 지금 너가 고통당한 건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은 것이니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지금 욥의 마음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운지는 이미 그들의 머리에서 사라져 버렸어요. 7절에서는 이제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그를 피로하게 하셨다라는 것은 아주 욥을 너덜너덜하게 만드셨고 욥의 모든 집안 식구들을 다 끝장내셨다라는 말입니다. 8절에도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다는 이 부분은 새 번역으로 보면은 주님께서 나를 체포하시고 나의 대적이, 나의 적이 되셨다, 이것입니다. 요거는 분명한 사실이죠. 또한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해서 이 증거는 욥에게 임한 하나님의 징벌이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내렸다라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는 데에 나오는 그런 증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하나님께서 욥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새 번역에 보면 내게 있는 것이라고는 피골이 상접한 앙상한 모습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나를 치신 증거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9절로 10절을 보면 욥의 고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수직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친구들을 비롯한 사람들에게서 받는 상처도 결코 그에게 못지않기 때문에 그래서 10절에서는 무리들이 욥을 향해 입을 크게 벌리고 욥을 모욕하고 뺨을 친다라고 합니다. 한 사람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같이 지금 욥을 공격하고 있다라고 하지요. 그래서 11절에 보면 욥은 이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쓰인 악인이라는 단어는 지혜가 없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지혜가 없는 악인은 욥이 아니라 바로 욥을 공격하는 이들이라는 말이 됩니다. 만약에 우매한 사람, 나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벌이 내리는 이러한 인과응보의 원칙이 제대로 작동한다면 천벌을 받아야 할 사람들은 바로 욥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12절에서 14절을 보면 욥 자신은 내가 평안하더니 내가 아무 문제 없이 살아왔으나 하나님은 마치 자신을 향해서 전쟁을 벌이는 용사처럼 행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화살이 사방에서 날라와 나를 꿰뚫고 나의 내장을 땅에 쏟아내신다고 하면서 15절에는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를 덮고 라고 하면서 지금 욥은 베옷, 그러니까 그 옷이 아예 나의 피부가 되어버렸다라고 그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과 슬픔이 너무 깊은 나머지 16절에 보니까 욥은 너무 울어서 얼굴이 붉어졌고 눈꺼풀 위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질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17절에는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욥이 이렇게까지 된 것은 결코 나의 죄와 악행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욥은 하나님께 이러한 고통, 폭력을 당해도 마땅할 정도로 누구에게 잘못을 행한 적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라고 하면서 자신은 결코 무엇인가 악하고 잘못된 것을 바란 적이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자, 이에 대한 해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 그리고 마지막 단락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흔들기도 하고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욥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인해 혼란과 고통을 호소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모든 고난이 죄의 결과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신실한 자녀들에게 부당한 고난도 허용하시고 더 나은 삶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환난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단락에 또 계속해서 보시면 욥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행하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과녁으로 삼아 사정없이 활을 쏘셨다고, 그렇게 자기와 온 집안을 망가뜨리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욥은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마음 먹습니다. 손에 포악이 없고 기도가 정결한 자신에게 이토록 혹독한 시련을 주시는 이유를 물으며 매달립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고난에 힘겨워하고 탄식하면서도 문제의 해결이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믿음으로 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러한 상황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나도 모를 그러한 까닭 모를 그런 고난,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러한 벌을 받을 만한 그런 못된 짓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왜 나에게 자꾸만 이러한 고난이 다가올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문제의 원인을 먼저는 나 자신에게서 찾아볼 수도 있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이러한 상황을, 이러한 현실을 아시지요. 이것을 통하여서 나에게 무슨 또 교훈을 주시고자 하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라고 그럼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태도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 해결은 결코 나 자신에게서 아니면 주변 사람에게서 아니면 다른 환경에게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바로 하나님에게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더불어서 동행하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분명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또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사오나 그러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신 그 한 부분 한 부분을 우리가 붙잡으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고난이 닥친다 하여도 우리가 주님 안에 더욱더 머물러 있게 하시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태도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우리 교회 재건축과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또한 육신의 연약함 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고난과 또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